반갑습니다. 칼맛나는TV입니다. 오늘 찍어볼 영상은 이제 구독자님께서 요청해 주신 사항인데, 우럭 지아이뼈까지, 우리가 우럭 갈비뼈를 팔 때 지아이뼈까지 제가 한 번에 파는 걸 보시고 그 방법을 좀 설명해 달라고 하셔갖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일단 저는 우럭을 이렇게 탈피기에 올립니다. 근데 뭐 지아이뼈나 갈비뼈 파내는 거는 탈피기에 올리든 안 올리든 똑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그냥 일단 탈피기에 올린 우럭을 제가 오로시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고 지아이뼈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간단합니다. 이제 보통 뭐 탈피 안 했을 때는 머리가 요 위쪽으로 가게 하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광어든 우럭이든 탈피기에 올렸을 때는 머리 부분이 제 쪽을 바라보게 해서 먼저 고기를 잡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그 다음 이제 돌려서 여기서 우럭도 참 안 좋은 게 많이, 많이 보이다가 지금 우럭이 살이 좀 올라왔더라고요. 자, 원래 저는 한 면을 뜨고 바로 갈비뼈를 파는데, 이번에는 갈비뼈 파는 걸 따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갈비뼈를 나중에 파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우럭이랑 이 우럭과 이 우럭의 색깔 차이가 좀 나죠. 요거는 피가 이제 보이실, 요거는 피가 약간 이제 빠진 정도의 차이입니다. 똑같이 피를 빼도 피가 약간 덜 빠진 거는 살이 이렇게 붉습니다. 꼭 우리 북바리 아니면 자연산 우럭 같은 녀석들이 약간 살이 붉은기가 있죠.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. 이게 똑같은 방법으로 피를 빼도 어느 녀석들은 피가 잘 빠지고 어느 녀석들은 피가 조금 덜 빠지고 이렇더라고요. 우리가 모든 고기를 오로시하고 놓으실 때는 요렇게 원형 그대로 요 안쪽 부분이 겹쳐지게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.
우럭도 이제 숭어처럼 바로 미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마 조금 수율 차이가 날 겁니다. 그렇게 하시면. 예전에는 제가 이 꼬리를 안 끊었었는데, 제가 꼬리를 끊는 이유는 요즘은 모든 고기를 이제 피를 뺄 때 꼬리를 끊습니다. 그게 요 척추 라인에 우리가 노즐 쏘는 라인이 있죠. 와서 거기에 피가 좀 빠지기, 또 꼬리를 끊으면 더 잘 빠지기 때문에 뭐 살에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오로시를 할 때 우리가 도마에 피 묻어 나오는 양이 뼈에 그 척추에 피가 좀 더 빠져 있기 때문에 이 도마에 피가 묻어 나오는 양이 조금 덜 합니다. 그래서 꼬리를 끊어줍니다. 자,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, 자, 여기서 우리가 보통 GI뼈를 안 제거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똑같죠. 그냥 요 라인대로 가면 됩니다. 요 라인대로 가면 여기 이제 뼈가 따라락 남아있죠. 요거를 이제 우리가 참돔이나 농어처럼 이 뼈를 걷어내는 거죠. 이렇게 그냥 일반 고기 갈비뼈 따듯이 똑같습니다. 보이시죠? 근데 저는 이제 요 녀석들을 어떻게 하냐면, 요 GI뼈가 우럭은 딱 요 보통 갈비뼈 요 끝까지 있죠. 요 끝에서 거의 직각으로 내려갑니다. 직각으로 내려가서 이렇게. 이게 딱 보시면, 그러니까 GI뼈가 다 여기 다 날라갔습니다. 이렇게 파냅니다. 진짜 미세하게 남아 있습니다. 미세하게 남아 있는데 이게 먹을 때, 저희가 먹을 때 그렇게 부담이 있을 정도의 그런 뼈가 아닙니다.
자, 다 날라갔죠.
안녕하세요.
왔어. 대신에 여기에 이제 살이 많이 붙어 나오죠. 장단점이 있습니다. 우리가 GI뼈를 제거 안 하고 갈비뼈를 판 거는 나중에 이 GI뼈를 제거하면서 이제 살이 날라가죠. 하지만 요 GI뼈를 한 번에 제거하면 이제 요 갈비뼈를 제거한 여기에 살이 많이 붙어 나옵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요 라인대로, 이 GI뼈 라인이 아닙니다. 요 갈비뼈 라인대로 해서 그냥 쭉 밑으로 내려갑니다. 밑으로 내려가서 끊는 게 아니고 요 GI뼈만 이렇게 쏙 파내는 겁니다. 딱 이 끝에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납니다. 칼에서 손끝에 이 뼈가 끊어지는 느낌이 전달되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이 뱃살이 다 날아가겠죠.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죠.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면. 자, 이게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를 이제 또 설명드릴게요. 일단 이제 요거는 뭐 어느 정도 다 보셨으면, 어느 정도 칼질을 하신 분들이라면 다 이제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요 라인대로 해서 직각으로 내려갑니다. 거의 직각으로. GI뼈를 타고 내려가는 거죠. GI뼈를 타고 내려가서 GI뼈 끝까지 내려가서 이제 옆으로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다 날라갔죠, GI뼈가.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, 우리가 요거는 GI뼈를 안 날린 겁니다. 안 날린 거, 예. 이제 이렇게 GI뼈를 날려야 되겠죠. 딱 해서 쓸 때 이렇게 날리죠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합니다. 그 다음 요 녀석들은 그대로 저는 이제 우럭은 거의 2도 길이로 썰어내는데, 요 녀석들은 여기 요 끝에 뱃살만 이렇게 딱 날립니다. 솔직히 우럭 요 녀석들 뱃살 먹을 게 없거든요. 요렇게 우럭만 딱 날려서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2도 길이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는지. 그리고 이제 2도 길이를 썰기 전에 또 차이는, 우리가 막썰의 집에서 이 방법을 쓰거든요. 제가 하는 방법을. 그 쓰는 이유는 이 막썰의 집에서 요거를 이래 GI뼈를 제거하고 이래 분리를 해서 썰면 모양이 길게 안 나옵니다. 대신에 이 원형 그대로 박스레 집에서 썰면 굉장히 국수처럼 길게 길게 나오죠. 그게 또 더 이제 편한 거죠. 편하고 뭐 보기도 어찌 보면 우리가 먹기에도 좋고요. 길쭉길쭉하니. 자, 요 녀석을 한번, 자, 이도 길이를 썰어 보겠습니다. 요 녀석은 지하이뼈를 따로 안 파내고 분리한 녀석들입니다. 이렇게 이도 길이로 썰고 이제 이 뱃살 부위는 뭐 따로 이렇게 썰어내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놓고 이렇게 놓고, 딱 이도 길이로 썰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. 이 고기 자체의 이 크기가 좀 짧죠. 제가 했던 방법대로 썰어내면 자, 이렇게 뱃살 두 개. 참 짧게 뱃살, 이거 뭐 뱃살이라고 할 것도 없죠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저는 뭐 각자 횟집만의 스타일이 있을 겁니다. 저는 굉장히 회를 좀 두툼하게 쓰는 스타일이거든요. 좀 크게. 그래서 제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게 더 낫더라고요. 회 길이도 더 길고, 그 다음 이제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모양이 제가 하는 방식이 좀 더 나아 보여갖고 저는 이 방법을 씁니다. 근데 각자 뭐 기준이 다 다르죠. 다르기 때문에 뭐 어떤 방법을 하실지는 이제 칼잡이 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아무튼 그 이제 요 구독하시는 분께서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근데 뭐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보시고 또 다 연습을 해보시면 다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우럭 이 치아이뼈를 한 번에 파내는 방법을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비교가 되시죠? 요 차이입니다.